자, 그 다음에요. 3번. 33회네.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관하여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은 1번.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보증금을 초과하는 임대차의 경우에도 초과 보증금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상 권리에 관한 규정이 적용된다. 그렇죠? 초보가 세표차로 대권을 뭐요? 갱신했다. 초보가 세표차로 대권을 어떻게 했다고요? 갱신. 여기 보면 권자잖아, 권자. 응? 써먹어야죠. 2번, 니은번. 임차인이 2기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을 때 임대인은 임차인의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다. 요거 지금 상가요, 건물이에요? 저 주택이에요. 상가지. 이건 2기 연체가 아니고 3기 연체일 때 거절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디귿번. 임대인의 동의받고 전대차 계약을 체결한 전차인은 임차인의 갱신 요건 행사 기간 이내에 임차인을 어떻게 해서 지금 동의 있었어요? 오케이. 여기 동그라미 치고 임차인을 대위해서 누가? 전차인이 갱신 요건을 행사할 수 있다. 엄청 많이 나온 거예요, 이거. 그래서 OX5죠? 그럼 여기서 뭘 옳은 거 보라고 했으니까 기억하고 디귿번이니까 3번이죠? 오케이. 4번. 개업공인중개사 갑의 중개로 을은 병소의 서울특별시 소재 상가 건물에 대해서 이 서울에 있다는 것도 좀 봐두셔야 돼요. 그죠? 병소유 임대인이에요. 자, 근데 아이고야, 보증금 얼마예요? 10억 원에 딱 10억 원 나오는 순간에 아이고 초보구나. 그죠? 병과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해 주었다. 을은 임차인 같아요. 그죠? 건물의 인도를 받고 그 다음에 어떻게 사업자 등록 신청을 했다. 3월 10일 날 사업자 냈네. 20년 3월 13일 날 뭐예요? 확정일자도 받았네. 세무서에서 받았겠죠? 자, 정에 관한 갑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습니다. 자, 을은 2020년 3월 10일 날 사업자 등록을 했으니까 대항력은 언제 생겨요? 3월 11일, 정확히는 오전 10시, 0시에 생기는 거죠? 아, 생기는데 여기는 지금 초보인데 초과 보증금 이때도 대항력 생기나요? 초보는 세표차로 대권을 갱신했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 뭐예요 지금? 대항력이죠? 초보도 대항력이 생기잖아. 자, 2번 을은 2020년 3월 13일 보증금에 대해서 우선 면제를 받을 수 있다. 취득한다. 우선 면제권은요. 초보일 때 우선 면제권 인정돼야 안 돼요? 확정일자를 3월 14일 받았다 그랬는데 이날 우선 면제권 생길까요? 안 생기지. 여기 없잖아 여기. 답은 몇 번? 2번. 실제 세무서에서는 저렇게 초과 보증금에 해당되는 상가 임대차 계약서를 들고 가서 확정일자 찍어달라면 안 찍어줍니다. 왜요? 찍어줘봤자 우선 면제권이 안 생기니까. 응? 그래서 안 생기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자, 3번 병은 을이 임대차 기간 만료되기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그 사이에 갱신을 요구해 올 수 있죠. 상가니까. 갱신 요구 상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그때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지 못하게 된다. 임대인이. 이게 뭐예요? 갱신 요구권. 인정받죠? 초과도 초보도. 을의 갱신 요건은 최초의 임대차 기간을 포함해서 전체 임대차 기간이 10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행사할 수 있다. 어쨌든 이것도 갱신 요구권이죠. 10년 보장해 주는 거예요. 일본은 20년 보장해 준다고 그랬죠? 우리는 10년. 5번 을의 갱신 요구권에 의해서 갱신되는 임대차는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한 것으로 본다. 그래서 기간도 앞에 기간이 3년이면 갱신 요구했을 때 임대차 기간은 몇 년 연장이다? 3년 연장이 되는 것이다. 1년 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것도 갱신 요건 내용에서 다 맞는 얘기. 틀린 건 몇 번? 2번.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제.